계속 건드려야 잠 안 잘 것 같아서. 여기까지 했죠? 그럼 여기 로그 2의 3, 로그 2의 3 이게 A라고요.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이게. 자, 그러면 요걸 좀 찢을 건데 요거는 루트를 벗기면 2분의 1이죠. 맞죠? 2분의 1 앞으로 떨칠 수 있겠어요? 떨쳐보세요 먼저. 머릿속으로 떨쳤죠? 이거예요? 맞죠?
네.
15 찢을까요? 찢어봐요. 아무튼 맞아요? 가로 쳐줘야죠. 가로 이렇게. 안에서 찢을 거니까. 지금 제 거 이해 가요? 이렇게 하는 이유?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2분의 앞으로 내려놓고 진수 또 찢을 수 있죠? 맞죠? 찢으면 어떻게 돼요? 가로치고 로그 불러봐요. 2의 3 더하기 로그 2의 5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2의 3 더하기 로그 2의 5. 맞아요.
맞아 안 맞아요? 로그 2의 3 몇이에요?
맞아요. A.
이거 A죠. 이거 A. 로그 2의 5 있어요? 이거 B, B. 뒤에 또 A 있었죠? 빼기 A까지 해주셔야죠. 이렇게. 맞습니까? 이게 답이에요.
음.
설명을 잘 한 것 같네요. 다 이해하시는 것 같은 게 느낌이, 그지? 제가 좀 빠를 뿐이지 뭐 너희들 다 할 수 있어. 천천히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외우기만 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풀리지? 오케이. 이런 개념들 갑니다. 넘어갑니다. 개념 거의 다 끝났어요. <coughs> 1번 개념 설명했어요. 4번에 1번. 4번에 1번 개념 설명했습니다. 그 기억나시죠? 1번 설명했어요.
네.
맞죠? 당연히 로그 A분의 B 곱하기 로그 B분의 A도 1이에요. 당연하겠죠. 밑수 내 마음대로 고쳐서 쓰면, 뭐 아까 4로 고치려면 2번도 당연한 말이죠. 맞죠?
네.
2번도 내가 증명하면서 설명했죠. 그죠? 그래서 1번의 증명이 2번입니다. 당연한 거죠. 당연히 3번도 그러면 3번도 똑같겠죠. 그죠? 3번이 왜 똑같냐? 3번 봐볼까? 3번 봐볼까? 3번부터 적을게요. 뭐라고 됐냐면 1번이 뭐라고 됐냐면 1번이 로그 A분의 B는 로그 B분의 A 이거다. 맞아 안 맞아? 두 번째 이것들이 곱하면 1이다. 2번도 동일하다. 어차피 외울 필요 없다. 로그 AB 곱하기 적어볼까? 그래도 로그 AB 곱하기 로그 BA는 1이다. 이렇게 적는 거니까. 맞아 안 맞아? 이해하셨죠? <coughs> 그러면 이제 3번이 뭐라고 되냐? 3번이
로그 A.
로그 봐봐. 로그 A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어?
B.
B 곱하기 로그 BC잖아.
B C.
그럼 봐봐. A, B, B, C잖아. 맞지? 그냥 헷갈리시면 밑수 원하는 숫자로 4로 찢을게요. 그냥 뭐 10으로 찢어볼까? 그래서 10이 제일 많이 나와요. 나중 가면 바로 뒤에서 상용로그라는 걸 배울 거니까 밑수가 10인 걸, 자, 밑수가 10인 거 로그 10의 A 로그 10의 b로 이렇게 찢어요. 맞아 안 맞아요? 그 다음에 곱하기 로그 10의 b, 그 다음에 로그 10의 c. 그러면 b, b 사라지게 합쳐지. 맞지? 그럼 10, 10 붙어있고 a, c니까 이건 뭐라고 썼어요? 로그 a, c, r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그죠? 맞죠? 맞아요, 안 맞아요? <coughs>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내용들이 공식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했던 내용들이다 보니까 1, 2, 3번 다 했네요. 그죠?
근데요, 여기 노란색 빈칸에 1번에 왜 루트 2가 써져 있어요?
아, 루트 2가 왜 써져 있냐고요? 루트 2 잘못 써진 거예요. 잘못 써졌다고요. 네. 오타예요.
1이에요?
네. 맞잖아요.
쌤 지우지 마요.
오타예요, 오타 거기. 아시겠죠? 지우세요. 1이에요, 1. 거기 어디냐? 노란색 빈칸 1번. 로그 2의 3의 역수는 로그 3의 2의 뭐야? 루트 2? 아니야, 1이야. 잘못 나온 거예요. <coughs> 또 헷갈린 거 있어요? 쬐깐하게 눈깔 빠지게 하나 적어놓은 게 하나 있네요. 저것도 중요하니까 같이 갑니다. 저기 이거 4번도 내가 했던 거네요. 4번도 제가 한 거죠. 봐봐. 로그 A의 M 그 다음에 B의 N 있잖아, 이렇게. 그럼 그때 요놈하고 요놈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떨치는 거예요, 이렇게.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이해 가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다. 그러니까 결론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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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우리들이 그냥 뭐 암기하고 있는 느낌처럼 가시는 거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요것도 했던 거야, 그지? 요거 가끔 뭐야? m분의 n 하고 로그 a의 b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됐어요? 여기까지? 네, 좋아요. 그리고 어떤 게 또 있냐면 이런 게 있어요. 이것도 좀 알아두셔야 돼. 봐봐. 지수에 봐봐. 지수에 로그가 있습니다.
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수에 로그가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지수에 로그가 있다는 게 만약 예를 들면 A하고 로그 AB라고 나와 있을 때가 있어요. 이런 예를 들면 예를 들어볼게요. 뭐 2에 로그 2에 5 이렇게 나와 있을 때가 있어요. 오케이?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이런 거 어떻게 하냐면 원래는 여기다 로그를 붙여요. 이렇게 로그를 붙여서 떨쳐서 뭐 계산하는 건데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잘 봐. 얘랑 얘랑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이 여기 진수랑 여기 밑수랑 이렇게 바꿔버려. 그럼 뭐라고 바꿀 수 있어? 로그.
로그.
아니, 바꾸면 뭐야? 이거 2지. 여기 5고 맞아 안 맞아?
네.
그럼 여기 뭐야? 1 이렇게 되지. 맞지?
그걸 왜 바꾸는데요?
이거 답은 몇이야? 5라고 할 수 있어요. <coughs> 그게 작은 글씨로 나와 있어, 제 옆에. <coughs> 그래서 어디야? 제일 작은 14페이지에 로그의 밑변환 공식에 의하여 다음 성질도 성립한다 라고 나와 있잖아요.
여기. 작은 거.
저기 옆에 로그의 밑변환 공식에 의하여 다음 성질이 성립한다.
그게 몇 번인데요?
그게 1번, 내가 지금 말한 건 2번에 대한 성질이고요. 1, 2번이 다 이런 내용들이 그냥 바꿀 수 있다는 거야. 여기랑 그냥 자리 바꿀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무슨 말이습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거기에 그런 내용들로 여기들을 쭉 풀어보시면 문제가 풀릴 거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10, 제가 그러면 이게 몇 번이냐면 10번에 4번 봐보세요. 10번에 4번. 자, 10번에 4번. 저기 다현이가 이 영상을 보고 있을 것 같아요. 15페이지에 10번에 4번이에요. 10번에 4번. 그러면 10번에 4번 답 몇일까요? 10번에 4번 답 몇일까?
3.
3 로그 2의 4지.
네.
그럼 3 로그 2의 4는 10번에 4번. 10번에 4번.
이게 뭐라고요?
3 로그 2의 4지.
네.
그럼 로그 2의 4는 몇이야? 2지.
로그.
뭐라고요?
2지. 다시 한번 해줄게. 봐봐. 거기 뭐라고 나와있냐면 4번에 보면 10번에 4번이야.
이게 왜 뭐야?
15페이지야. 로그 2의 3이지. 맞아?
10 아니야, 로그.
그러면 요놈하고 요놈하고 자리를 바꿔요. 그럼 얘가 어떻게 되면 3 로그 2의 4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얘는 2의 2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그럼 2가 앞으로 떨어지지. 맞아? 그럼 계산 어떻게 돼? 3에 2지. 이 9예요 9.
3에 2가 왜 나와요?
여기 앞으로 떨어진다.
근데요?
그리고 여기는 1이고요. 지금 여긴 지수야 지수. 현재 지수에서 일어나는 자리야. 지수의 값이 2야. 이해 갔어? 지수의 값이 2고 이해 갔어? 그지? 그러면 3의 2제곱 맞아 안 맞아? 그 값이 2니까. 됐죠?
네.
맞아요? 그러면 9예요. 이해 갔어 안 갔어요?
그렇죠.
이해 가시죠? 자, 마지막 개념이 상용 로그예요. 무슨 로그?
1이죠.
아, 위에 이거요.
예, 아주 위에 이야기야, 윗 이야기, 아랫 이야기 이렇게 잘 생각하셔야 돼요.
네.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봐봐. <coughs> 제가 시간상 다 증명하지 못했어요. 근데 일단 어차피 증명을 해도 다 애들은 하고 다 잊어먹으니까 <laughs> 솔직히 우리가 써먹으면서 외워야 될 것도 다 설명했어 지금. 지금 내가 알고 있는 스킬은 너희가 다 연마한 거야. 그죠? 그럼 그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시면 되고, 제가 좀 팁을 좀 드릴 거고요. 좀 이따 잠깐. 11번이 어떤 개념이냐면 상용로그예요. 일단. 상용로그는 우리가 밑수가 10인 로그, 밑수가 10인 로그 봐봐. 밑수가 여기에 10인 로그를 상용로그를 하게요. 상용로그를 합니다. 그래서 이 10은 앞으로 너무 쓰기 귀찮잖아. 봐봐. 여기도 로그고 봐봐. L, O, G인데 10제곱이면 헷갈리잖아. 이거는. 맞아 안 맞아?
네.
안 헷갈리냐? 헷갈린가 봐. 수학자들 헷갈리는 거 굉장히 싫어하거든. 그래서 안 적기로 해요.
화장실 안 해.
안 적어요. 이제 앞으로 10은. 아까 안 적은 건 10이야. 여기서는. 로그가 밑수가 없는 건 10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해갔죠? 그래서 로그 2라고 적으면 로그 10의 2랑 똑같은 말이에요. 아까 제곱근 안 적은 것처럼. 흰자가 보여요. 무서워요. 근데 무서웠어요. 지금 봐봐. 신서. 신서? 말한다. 말한다. 로그 3. 하지 마요. 오늘 주먹 쥐었다 폈다 한다. 자, 로그 1. 이거는 밑수가 3, 이게 10인 거예요. 자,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상용로그를 언제 많이 쓰냐면, 상용로그는요, 자, 지금부터 잠깐만 집중 더 해주세요. 뭐냐면 어떤 값이에요. 로그도 값이에요. 값. 값은 정수와 소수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지? 그러면 어떤 로그 3은 대략 몇 정도 되는지 우리가 추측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걸 외울 필요는 없는데 루트 2가 몇 정도 되죠? 루트 2?
0.4
414 정도 돼요. 루트 3은요 1.732. 대략적으로 우리가 외우진 않았지만 자주 쓰니까 외워진 거지. 그지? 그래서 로그 2. 조용해. 로그 2. <coughs> 로그 2는 로그 몇이요? 로그 2는 0.3010 정도 돼요. 로그 3 이거 외우는 거 아닙니다. 내가 대략적으로 값을 알려줘. 로그 3은 0.4771 정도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잘 봐봐. 로그 4는 몇 정도 될까요? 만약 이게 두 개 정확한 값이라면?
0.602.
그렇지. 0.6020이 돼요. 왜?
두 배.
이거의 두 배잖아. 왜? 원놈의 제곱이 앞에 따르면 2 로그 2니까. 맞아 안 맞아? 이게 되고. 맞아요? 그러면 잘 들어야 돼. 로그 5는요? 만들어내는 게 이게 좀 중요해요. 로그 5는요?
안 봤어, 안 봤어.
아, 0.77778 081.
해볼게. 로그 이거는 뭐냐? 로그 5는요 2분의 10이에요.
네.
얘는 로그 10 빼기 로그 2예요. 로그 10은 로그 10의 10이에요.
1.
이건 1이에요. 맞아, 맞아.
아,
1 빼기 로그 2니까 1 빼기 0.30102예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럼 이거의 값은 0.6990이 돼요. 빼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이거 알죠? 빼는 방법.
네.
9 만들고 봐봐, 얘랑 얘랑 9가 되고 9가 되고 9가 되고 빵이 돼요. 항상. 그 값을 만드는 값은 소수점 자리를 알죠? 오케이?
끝.
<coughs> 무슨 말인지 갔어요, 안 갔어요? 끝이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명언 아시죠? 네, 소름 돋죠? 지금부터 시작이다. 이런 식으로 가. 그러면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거는 로그 <laughs> 설마 5까지 갔으니까 10까지 갈까봐 끝 한 거지. 웃긴 소리 하지 마. 10까지 갈 거예요. 자, 로그 6은 뭘까요? 로그 6은? 무슨 소리 웃지도 않아요. 이제 웃기지도 않죠.
7781.
로그 6은요.
9,
요거랑 요거랑 더한 거죠.
7781.
9030.
왜냐면 이렇게 둘 더하면 이렇게 둘 곱하는 거니까.
엥?
7781, 7781, 0.7781.
아, 네.
0.7781. 굉장히 빨리빨리 하네요, 이제. 텐션 떨어졌다는 거죠. 그러면 로그 7은 안 해도 되고요. 로그 8은 이거의 3배예요.
와,
로그 8은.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로그 8은 0.9030.
903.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coughs> 로그 9는 이거의 2배예요.
맞아요.
안 할게요, 그냥.
네.
네.
그리고 로그 10은 몇일까요?
2 곱하기 1.
1. 맞아. 로그 10은 1이겠죠.
로그 10에 10이니까 1이에요.
로그 10에 10은 1일거 아니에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선생님 생각보다 로그 1부터 10까지가 0부터 1까지인 거죠.
예, 예.
0부터 1까지 쭉 가고 있는 거지. 그치?
네.
그러면 봐보자. 로그 100은 몇일까?
100, 10,
값은 로그의 진짜 값. 로그의 100은 몇이야? 로그 100은 몇이야? 로그 100은 몇일까? 로그 100은 몇일까? 로그 100은 10의 제곱이에요.
2, 1,
텐션이 많이 떨어질 건 로그 100은 뭐예요?
LG?
2,
로그의 제곱이지, 맞지? 그럼 이거 넘어가니까 2예요. 2, 이렇게 2. 2죠. 로그 100은 2예요. 그럼 로그 1000은 몇일까?
3.
아, 그러니까 진수가 폭이 1부터 10까지가 1밖에 안 돼요, 간격이. 맞지? 두 번째, 10부터 100까지, 아니 10부터, 그러니까 뭐 0, 그러니까 10부터 11부터 100까지는 2예요. 맞죠?
아, 네. 여기.
그리고 맞지? 그 다음 101부터 1000까지가 몇이야?
3.
3. 굉장히 숫자는 졸라 많이 쓰는데 진짜의 값으로 보면 1씩밖에 안 커져요. 맞아 안 맞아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습니까?
맞아요.
그런 느낌들로 우리가 생각한다는 것도 보시면 11번에 다 우리가 그런 내용들을 풀 수가 있는데요.
여기
11.
12번만 제가 설명을 할게요. 12번 봐볼게요.
여기.
자, 12번 봐볼게요. 12번에 보면 봐봐. 로그 4.21이에요. 얘가 0.6243이에요.
6243. 왜 웃어?
0.6243. 맞아, 이렇게 되죠. 그럼 봐봐, 잘 봐봐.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됐는데 우리가 1번 로그 421은 뭐냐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요거는 여기다 곱하기 몇을 하면 돼요?
100.
네.
100이죠. 100이라 하면 안 되고 봐봐. 로그 4.21 더하기 로그 100을 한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만 둘이 곱한 게 이거거든요, 지금.
아, 맞아요.
맞아 안 맞아요? 그럼 요거는 어차피 0.6243이고요. 요건 몇이죠?
저 2. 2.
이건 2니까 둘이 더하니까 2.6243이에요.
2.6. 아,
2.6243. 맞아 안 맞아요? 자, 그럼 여기에서 특징 알려줄게.
맞아요.
잘 봐. 잠깐 봐봐. 얘가 자, 여기가 진수예요. 자, 여기 잘 들어야 돼. 이거 좀 적어놓으면 좋겠다. 진수예요. 이게 진수죠. 진수가 몇째짜리야? 자릿수. 진수의 자릿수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결정법.
잘했어.
진수의 자릿수를 결정하는 판별법이에요. 뭐 결정은 뺄까 그냥? 진수의 자릿수 판별법.
음,
<coughs> 자, 진수의 자릿수 판별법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보세요. 이거의 값이 몇이었어요?
624.
2.6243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이게 2죠. 여기에 더하기 2라면 여기에 자릿수가 나와요. 셋째 자리.
다시.
다시 2에다가 더하기 1을 하면 이건 세 자리 숫자죠. 그래서 여기 진수는 세 자리 정수가 돼요. 다시 여기 이게 정수 부분이거든요. 정수에 더하기 1을 하면 여기에 뭐가 된다고?
자릿수.
자릿수.
자릿수가. 예를 들면 보여드릴게요.
아,
로그 10 로그 100. 이건 몇이에요?
1.
1이죠. 여기에다 더하기 1 하면 두 자리지. 맞아 안 맞아? 자, 여긴 2지. 여기다 더하기 2, 정수가 2잖아. 여기다 정수에다 더하기 1 하면 세 자리지.
아하.
100단위라고. 무슨 말이어? 왜 이 문제를 왜 이렇게 푸냐면, 자, 문제 왜 이렇게 푸냐면 뒤에 혹시 있나 해서요. 뒤에 없는데 제가 이렇게 팁을 주면 이렇게 갑니다. 2에 50승이라고 있어요. 만약에 2에 50승이 있다고 해서 2에 50승. 2에 50승을 이게 몇째짜리야 라고 물어봐. 이거 몇째 자리로 돼 있냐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냐면 잘 봐요. 로그를 이렇게 그냥 붙이는 거야, 마음대로. 그래놓고 이거에 여기에 자릿수는 우리가 구할 수 있으니까 이거의 값을 찾아버려요. 이거는 50 곱하기 로그 2가 돼요. 맞아 안 맞아요? 로그 2 아까 좀 잠깐 컨닝하면 0.3010이었어요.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럼 여기다가 50을 곱하면 얘가 15.xx가 돼요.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지? 그러면 여기에 자릿수는 얘 지금 15잖아.
16.
맞아 안 맞아?
3.
16자리일 거야 라고 할 수 있게 로그가 배우는 거예요. 원래 로그의 탄생은 이렇게 해서 만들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우리가 <coughs> 2에 500제곱킬로미터 라고 하면 그거의 값을 몇째짜리의 어떤 값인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그래서 로그를 만든 거야, 천문학자들이. 예, 왜냐면 이제 마지막에 조금 처음에 이야기했던 게 마지막에 좀 코드가 맞아 떨어진 느낌이 오시죠. 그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뒤쪽에 넘어가면요. 우리는 숙제는 똑같이 12번까지인데요.
너무 많은 정보가 혼란스러워.
안 해도 될까요? 아, 이거 안 해도, 팁을 안 줘도 될까요? 한번 안 줘볼까, 이번은? 한번 고민해봐요. 연습 문제는 시간이 오버됐으니까 알아서 12문제니까 하고 다음 시간 좀 지각하지 마시고 딱 오답 끝나고 딱 갑시다.
네. 좋아요.
아시겠죠? 한 주 딱 했는데 어때요? 그래도 어렵지만 그래도 다 이해는 가시잖아요. 이제 여기에서 노력을 하셔야 돼요.
맞아요.
노력을.
네.
알았죠? 자, 주말 숙제니까 12문제는 고민하는 걸로 가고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네. 바로 됐어.
고생하셨어요. 끝!
아이고야. 아.